프링글스 MSL 시즌원 16강 비조 최종전 박정석의 캐리어에 밀리던 박영욱은 마지막 비장의 카드를 꺼내 대역전을 이뤄냅니다 아 이대로, 이대로 캐리어만 모으면 은 박정석은 박영욱 선수도 여기도 공격 집중할 필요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하려고 했었던 것 같거든요 아야 이거 캐리어 뺏겠다는 거죠? 아, 네. 예, 마 마인드, 마인드 컨트롤 박정석 선수 9시 병력 집중 퍼세요 커버 들어갔죠 예. 자, 왼 프레스 고 이쪽에 다가오고 있는 셔틀의 회를 쫓고 있는 아깝긴 내렸는데 하필은 보세요 셔틀업소 내려오지도 못하는데 오늘 내렸어요 자간두 분은 고나자한명 중에 혹시+ 혹시 할수 있습니까 자한 명이 내려가 여덟 이업역전에요이에요전종이에요 업종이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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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종이에요업종이에